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나는 먹는 게 적어서 아니야.
나랑 비슷해, 나랑.
<laughs>
<laughs> 주방 돼요? 와 보시든가, 와 보시든가.
저거 시그마 저 이 층에 저거 너무 어, 내려왔네?
딜러님? 어, 딜러가 아닌데?
여기 시그마 올라갔는데요?
살려드렸어요. 시그마, 시그마 보이스. 아, 나, 나는, 나는, 나는요?
<laughs>
주방은 없어요, 이제.
아나님?
라인, 예.
<laughs> 아니, 밀려나는 거 개웃기네. 어, 라인이 너무 자유분방한데 이거? 이거 라인 라인 죽여야 돼요 진짜로.
미친, 진짜, 날 살렸다. GRAY, 라신. 아! 가방이 없었어요. 나이스 초월, 나이스 초월. 라인 볼게요.
아하.
라인 보시든가.
아필!
라인 라인 나이스. 아, 야,
적진 한가운데서 싸웠어요.
잘 아시는군요.
와요.
여기, 여기. 토르, 토르. 망치, 망치.
<laughs>
예?
망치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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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죠?
네.
힐이 안 되는 건 말이 안 되거든.
어, 안 죽었어 저게? 와. 아!
그래, 걱정하지 마.
아니야, 그래, 걱정해.
걱정 걱정 걱정돼. 어, 나이스.
야, 망치, 망치, 망치!
못 막아. 나이스, 여기.
여기 너구리.
안아보자, 안아보자.
토르 토르 이거 너무 건방져.
아, 나 아파.
루시, 아, 준호, 준호원!
아니. 포탑을 봐요? 제가? 어?
왜 보세요?
아니, 포탑을 아무도 안 보니까.
주방!
어, 미안? 아나캅? 아, 나, 나 죽어.
유진이 살려 유진이 살려.
아니, 아나님, 힐을 하고 계시긴 한 거죠?
밀었잖아.
<laughs>
밀어주세요, 빨리.
말을 해보세요, 말을.
지금은
아니요, 아니요. 딜하고 있어요, 딜.
그니까요, 딜을 왜 하는데요? 힐을 해야지.
Carry, carry, carry.
님이 자꾸 딜하니까 내가 죽잖아, 두 번이나.
저도 두 번 죽었어요.
아, 뭐야!
짜증나게.
잠깐만요.
도화는 달아났어.
지금 아님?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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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Nice, nice, nice.
살려는 드렸어요.
초월 켜? 초월 켜?
Nice. 아니, 나 살았어, 살았어.
초월 킨다?
어, 아, 어, 이게 맞네.
키지마, 키지마. 키면 죽는다.
<laughs> 그, 재현님 괜찮아요?
오케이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전 살인마만.
아, 여기, 여기.
왼쪽에 포탑이요.
여기, 여기. 포탑, 포탑. 포탑을 내가 보나?
아, 진짜 씨. 유진님?
아니, 포탑 깨라고.
아니, 포탑을요 깨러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?
진짜.
모이면 깨면 돼요. 모이면.
그니까 보이면 깨.
아!
아, 근데 내가 맨날 계속?
아! 나이스.
지금 막 내가 길 막아줄게.
아, 진짜.
나이스.
아, 못 해먹겠네. 이거, 이거, 이거.
포탑 깨드렸습니다.
돌진, 돌진!
아!
아, 아.
아나 화물에 아나.
나 안 해.
어,
나 안 해. 나 안 해. 나도 라인 해.
야!
어, 씨발.
야!
해도 안 해주고.
아!
먹어? 아니 먹어줘야지 시그마 보이.
<laughs> 아니, 없어요.
이런 식이면 나 진짜.
너.
이런 식이면 나 진짜. 주방 가능 유진. 리그 괜찮았어요? 하나 더 드려요?
그냥.
와. 이거 준호 딸피. 나이스.
여기, 여기 포탑.
알았어 알았어.
여기, 여기, 아나 뭐해?
뒤에 뒤에 아나.
아, 나 잔다.
히보마
응?
하나 돼 유진아.
아, 지금 안 돼도 돼. 나 화물 옮겨. 아무도 안 옮겨서.
이 뭐야, 왜 이렇게 가까이 와? 어, 나이스.
라이언, 라이언.
여기 포탑.
어, 딸피.
라인 라인 잡아. 오마리니?
저 속으로 죽여야 된다, 진짜.
여기 하나.
재훈아, 이거 왜 안 죽여?
알갈핑?
아나!
아, 나, 잠깐만, 나 피가 없어.
아나! 여기 내 눈앞에 아나.
나 피가 없다. 여기 오른쪽에 준호 있다.
필, 필, 필. 준호 필, 준호 필.
나 윈스 보는 중? 오.
미주씨?
윈스. 야, 야.
GRAY!
야, 그래, 어떡하냐? 살았어? <laughs>
<laughs> 뭘 어떻게. <laughs> 나 살려줘 GRAY! GRAY!
아야, 이거, 이거 준호, 준호.
뭐야 죽었어?
그래, 단상 치워봐, 이거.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아니, 걸리적거려.
포탑 깼어요. 이 망치 있냐?
또?
썼어? 원래 컷.
돌진.
어. 어.
이거 못 잡았어?
어, 라인.
아!
미주씨?
나이스. 개 무서워요, 그냥?
아, 거쳐 먹기는 좀 더, 나 힐 줘, 힐 줘.
난가 괴롭혀! 난가 괴롭혀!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나 혼자 어디 갔어?
나도 그러면 토르비욘 한다. 어.
이상.
준호! 준호 딸피! 아, 아. 아!
아, 개핀데, 날.
나이스.
그러면 나는 자제 안 하지?
어, 어.
내가 할 말이야.
망치로 빨리 일 인공 박아. 포탑 내가 부셔줄게.
아, 이거 뭐야, 이거.
골뱅이를 졌다 던져버리지.
<laughs> 아니, 잘못 눌렀어.
디바님 나노?
나노미, 나노미!
저 제압당했어요. 오!
어?
오, 뭐야.
진짜로?
<laughs> 어떻게 살았지?
GRAY 죽어, GRAY.
디바님 보이면 나노. 안 보여.
GRAY.
어디, 어디, 어디 가야 보여?
GRAY, <laughs> 괜찮아? 아니.
하나 잡았는데?
아, 아.
일공 뺐고. 라인 뒤에.
아, 잠깐만, 나 여기 끌려왔어.
야, 시그마 보이!
어, <laughs> 네.
라인 반, 라인 반. 뭐야, 포탑이 왜 여기 있어?
아, 여기, 여기 아나.
해야 돼, 해야 돼.
어쩜.
어허, 아나.
해야 돼, 해야 돼.
맞았다.
이걸 줘?
최고의 플레이.